강아지의 시력 상실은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 노화로 인한 백내장이나 망막질환 등이 가장 흔한 원인으로 작용합니다. 또한 감염, 외상, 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적절하지 못한 관리 등도 강아지의 시력을 감소시킬 수 있는 주된 이유입니다. 이러한 문제는 주인으로서 우리의 지속적인 주의와 관심을 요구합니다. 오늘은 강아지의 시력상실 원인과 주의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시력상실의 원인. 강아지의 시력상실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백내장으로 노화나 유전적인 이유로 인해 시력이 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망막질환으로 망막으로부터 신경이나 혈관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각종 눈 감염으로 인해 강아지의 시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사고나 상처로 인해 눈에 손상을 입을 경우 시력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. 올바르지 못한 눈 건강 관리로 인해 시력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. 눈 건강 주의사항. 강아지의 눈 건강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주의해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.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. 강아지의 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. 영양이 부족한 경우 눈 건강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올바른 영양 공급이 중요합니다. 강아지가 안전하고 위험에서 떨어진 환경을 제공하여 외상을 예방해야 합니다. 눈 주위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눈 건강을 위한 적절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. 강아지의 시력 상실은 강아지의 삶의 질을 현저하게 떨어뜨릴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. 따라서 주인으로서 우리는 강아지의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지속적인 주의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. 정기적인 검진과 올바른 영양 공급, 안전한 환경 제공, 적절한 관리를 통해 강아지의 눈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. 강아지의 눈 건강에 대한 이러한 주의와 관심은 강아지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강아지가 시력 상실 증세를 보일 때는 즉시 수의사를 방문하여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. 우리는 강아지를 키우면서 그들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강아지의 눈 건강에 대한 주의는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우리와의 소중한 유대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